아빠 선글라스 뺐다 꼈어 이거.
아빠 선글라스를 뺐다 꼈다고요? 어, 이거 솜브라 이거 불속성이었네. <laughs>
아, 뭔가 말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요?
그냥 이제 편하게 부르는 말이에요. 편하게.
Hola todas, mi nombre 꽃핀.
저 그냥 수업료 안 받을게요. 그냥 저희 여기까지 하죠.
<laughs> 나의 해외 진출의 꿈이.
제가 장담컨대 꽃핀님 있잖아요. 종종 방송할 때 외국인 시청자 한두 분이 와가지고 이제 막 뭐라 치시잖아요, 채팅.
네.
그거 바로 이제 쌈뽕 스근하게 바로 대답할 수 있습니다.
쌈뽕스근하게 오케이.
저도 방송할 때 외국인 시청자분들이 채팅 치면 바로 그냥 쌈뽕 스근하게 발음하고 나서 이제 그분들 자주 오세요.
어.
그래서 밴 때렸어요.
<laughs>
<laughs> 제가 아이, 아이 게임하는데 번역기 보는 것도 너무 지쳐가지고. <laughs>
아, 아니요. 응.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 배울 언어가 뭐냐? 바로 스페인어, español.
오.
많은 나라에서 쓰고 있습니다, 스페인어를. 스페인에서만 쓰고 있진 않아요.
음.
음, 남미 쪽 국가에서.
솜브라? 아, 솜브라는 스페인어 쓰는 거였어요?
오! 맞아요.
아빠 선글라스 뺐다 꼈어 이거.
아빠 선글라스를 뺐다 꼈다고요? <laughs> 이게 뭔 솜브라 이거
<laughs> 솜 솜브라 궁, 솜브라 궁 모름 솜브라 궁?
아빠 깐돌라스 뮤스 이거만 하는 거예요. 아빠 선글라스 뺐다 꼈.
<laughs> 아빠 선글라스 뺐다 꼈어. <laughs>
어, 이거 솜브라 이거 불속성이었네. <laughs> 아빠 선글라스를 어떻게 뺏었대? 그러면 이제 스페인어로 본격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스페인어는 톤이 제일 중요합니다. 영어 문장을 한번 예시로 좀 들어볼게요. Hello, my name is 꽃핀 이라고 한번 평소에 그냥 말하듯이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Hello, my name is 꽃핀.
아, 그런 톤으로는 절대로 이 스페인어로 성공할 수 없어요.
어... 톤을 어떻게 잡아야 되죠? 낮게 잡아야 되는 건가?
스페인이 꽃핀님도 아시다시피 열정의 나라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톤 자체가 내가 말하는 톤보다 한, 한 톤 내지 반 톤 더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돼. 오, 오케이, 오케이.
네.
Hello, my name is 꽃핀.
<laughs> 그렇게까지 높이 안 말했는데, 어 세상에, 어 세상에, 어머, 어, 예시 문장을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laughs> 아니, 높게 하라며. 네.
야, 평범한 인사말이에요. 어, 발음하기 편하게 제가 밑에 한글로 제가 또 적어드렸으니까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응.
자, Hola todas, mi nombre 꽃핀, qué bueno verte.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그 Hola todas, mi nombre 꽃핀.
<laughs> 죄송한데 이거 그 영화 코코에 나오는 그 할머니가 말하는 것도 아니, 아니, 어, 어, 저 순간 Remember Me 말할 뻔했어요.
한 문장 말하고 목 나갈 것 같은데.
아니,
원래 이런가요?
아니, 제가, 제가 알던 열정적으로 말하는 거랑 너무 다른데. 아니, Hola todos, mi nombre 꽃핀, qué bueno verte. 아, 이게 뭐가 Hola todos, mi nombre 꽃핀, qué bueno verte. 프랑키인가요? 아우! Super!
<laughs>
Goodbye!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 이름은 꽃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뭔가 되게 형식적인, 외국인이 그냥 대충 뭔가 번역기 돌려서 쓴 듯한 그런 느낌. 이러면 성공할 수 없어요.
어 올 없어요?
음, 없어요. 이런 형식적인 말로는 이 스페인어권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가 없습니다.
예.
이제 저희는 앞으로 뭘 쓸 거냐? 이거를 쓰면 됩니다. Ay, huevo, cabrón, vete a la mierda, bueno.
에이. <laughs> 아 제가 난독이 <laughs> 한글로 적혀 있는데 난독이 지금 도져 가지고.
예? 아, 갑자기 그렇게 난독이 있다고 이렇게 어, 밝혀버리시면은 어, 제가 좀 당황스럽거든요.
<laughs>
어, 아까 말에 비해서 이 지금 말 어때요? 굉장히 뭔가 좀 편하고 뭔가 좀 현지스럽고 약간 그런 분위기가 나죠.
아 뜻은 뜻은 뭐예요 그러면?
비슷한 거예요. 예, 비슷한 겁니다. 어, 야, 어, 야, 만나서 반갑다. 음, 만나서 반갑다, 이 자식들아. 어, 약간 그런 거라 생각이 됩니다. 다음 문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제 놀란 상황. 만약에 어떤 그 스페인 사람이 슈퍼챗으로 돈을 막 예를 들어서 백 달러를 쐈어요. 그러면 <gasps> 하고 놀라잖아요.
어. <gasps>
그걸 이제 스페인어에서는 Dios mío, estoy muy sorprendido. Gracias. Gracias는 이제 감사하다는 뜻입니다.
Dios mío, estoy muy sorprendido, gracias.
어, 순간 구글, 구글 번역기 그 여러분들 그 스피커 모양 누르면 딱 진짜 이렇게 말하면 되거든요. 어, 세상에, 나 초등학교 때 이후로 이런 책 읽기 문장 나 처음 들어봤어. 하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표현으로는 절대 사람을 휘어잡을 수 없어요.
아하. 네. 아 오케이.
저희는 현지스럽게 다가갈 겁니다.
현지스럽게.
자, 어떻게 바뀌냐? Marica Dios mío cabrón gonorrea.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laughs> 네. 아. 아 뭔가 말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요?
그냥 이제 편하게 부르는 말이에요. 편하게.
아하. Marica, Dios mío, cabrón, gonorrea.
아, 근데 사실 여기서 진짜로 에스파뇰을 살리고 싶으면은 growling이 살짝 들어가면 진짜 완벽하거든요.
Marica, Dios mío, cabrón, gonorrea.
이거 스타크래프트 투에서 본 것 같은데 그 저그 진영에서 그 말하는 약간 움직이는 생명체가 감지되었습니다.
<laughs>
아, 자가라였나 여튼 걔. 어, 어 되게 성대모사가 다양하시네. <clears throat> 오케이, 맛배기 두 번째 언어
두 번째 언어.
독일어입니다.
Guten Tag, 오케이.
오케이는 영어인데요.
<laughs>
<laughs> 사실 근데 독일어는 발음만 알면 이미 반은 쌈 싸 먹었습니다.
<laughs> <laughs> 쌈 싸 먹었다.
쌈싸 먹었거든요, 바로.
<laughs>
예. 옥토버 페스트에서 그냥 맥주 한 열 잔 마실 수 있다 생각하면 됩니다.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길어요.
헐.
사실 제가 이거 깜빡하고 한글 문장을 안 썼는데 <laughs>
<laughs> 일단 Guten Morgen 알겠음. Guten Morgen.
사실 Guten Morgen도 Guten Morgen이라고 발음하면 안 되고 Guten Morgen이라고 발음해야 되는 거 아시죠?
몰라요.
<laughs> 되게 이제 독일어의 악센트는 부드러우면서 강합니다. 하나부터 천천히 볼게요. Guten Morgen.
Guten Morgen.
이게 그 코에서 그 입, 그 입천장?
그, 음.
그 부딪히지 않은 소리죠. 약간 이런 소리. Guten Morgen!
Guten Mo <laughs> 잠깐만.
<laughs>
Guten Morgen.
제가 알았을 때 입천장 다 나가실 것 같은데. Guten Morgen, alles ist, mein Name ist 꽃핀 슈원시 케나 슈원는.
Guten Morgen. 아. <laughs>
<laughs> 저희 독일은 깔끔하게 포기합시다. 자, 게, 괜찮아요.
Schweinhaxen.
독일 안 가면 그만이야.
Guten Mo. 아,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이거 근데 그거 아시나요?
<laughs> 어, 그래요?
러시아는 이거보다 더 어려워요. Здравствуйте.
Спасибо.
야, 근데 спасибо 어떻게 잘 아시네요?
아, 그 자, 자리야, 자리야.
아, 저 자리야 그거 알아요. 아톰 빠가톤 너스티.
아돈 빠가돈나.
죄송한데 그 빠가는 혹시 그 일본어 아니에요? <laughs> 어떤 오버워치를 하신 거지?
<laughs>
이게 왜
그럼 모르겠. 오케이.
대체 아, 구, 구르 독일어.
아니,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쳐 줬다니까?
아니 저는 전 난 난 분명히 Guten이라 했는데
<laughs> Guten Morgen.
점점 바뀌어. 왜 발음이 왜 점점 발음이 바뀌는데?
<laughs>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쳐 줬다고. Guten Morgen.
저 그냥 수업료 안 받을게요. 그냥 저희 여기까지 하죠. 저, 저, 저 포기할래. 그냥 글로벌, 아니 모르겠어요.
아.
그냥 저희 그 내실부터 다십시다. 한국에서 일단 이 원탑을 먹읍시다.
내실, 내실 한국에서 원탑.
<laughs> 일단 한국에서 원탑을 먹고 다른 데를 좀 노려봅시다.
아. 나의 해외 진출의 꿈이.
그래서 오늘의 외국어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아후.
우후! 컨텐츠 여러분들 그 재밌으셨나요?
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예?
그 배운 거 다 까먹음. 그 배운 거 다 까먹음. 생각나는 게 구렁 모르게밖에 없는데.
내가 여태까지 한 시간 반을 얘기했는데 남은 게 구월 이거 하나밖에 없으면은 난 교사의 재질로서 꽝이다.
<laughs> Te quiero.